나 살린다.
이거 또 캠핑한다.
지금 살렸어 근데. 또 터널 하러 갈 거잖아.
너무 심한데요 이거 tunneling.
에이? 아이고, 대화를 썼네 이 친구.
데드. 어우 쉣 데드.
아니 대화 나갔어. 알아.
아니 미친놈인데요 저거. 왜 저놈만 따라가죠 저거?
한 번 더, 한 번 더.
오 왼쪽 먹혔지만 쉣. 8분 다 좋은데요 그래도.
한 번 더, 한 번 더 가.
어디 갔냐 근데?
매그. 아 맞았네 하필. 많이 들어가는데.
여기다.
놓쳤나?
아니 계속.
아니. 돌려라 매그야.
쟤 다시 돌려야 돼.
돌리고. 오.
제발. 아 미안해.
오오오.
길막했어. 미안해.
에이 쉣 쉣.
아.
어허.
판자로, 판자로, 판자로.
어허. 어허. 주위에
된다.
이거 피 때문에 설마. 오우 쉣.
또 우리 치료하자. 쟤 나갈 수 있어 저거. 나 거의 다 돼 있거든. 커버 좋았다잉?
역할 분담 지렸는데 그냥.
한 명이 발전기를 잘 돌려가지고.
혹시나 몰라 섬광탄도 하나 만들어서 들고 다니고 있었는데 판자에서 이쁘게 누워가지고
캠핑.
추악스럽다, 추악스러워, 그냥.
추잡하고 또 추잡하고 또 추잡하고. 어?
추하고, 추악하고, 추잡스럽고.
내가 그냥 나 티빙 받고 어그로 가져갈게.
지금 살려, 지금 살려, 지금 살려. 많이 돌린 거 있나? 없죠.
없어.
모텔 쪽.
어? 걸렀나?
아니, 따라와.
아, 진짜 못하는구나.
아, 창틀 왜 안 떴냐?
<laughs> 나이스 호크다.
금손이 걸리면 호프가 꺼짐.
<laughs>
나 여기 열고 있는데
잠깐만.
이걸 아나?
열고
아,
문 따고 나가, 문 따고 나가.
너무 아깝다. 진짜 잘했는데.
캐리했다, 캐리했어.
자기 능력 맞으면 못 나가.
아, 아니었으면 또 캠핑 주장창 차다가 교환하려다가 또 눕고 이 꼬라지 날 거 뻔해가지고.
아, 그만 던져. 씨발.
미스터 지연학.
살렸다.
나이스.
오, 나이스.
나이스.
안 죽었다. 아, 병신같이 했다. 아.
쬐.
잘했는데?
됐나?
살렸어?
나이스.
오, 쉣, 쉣.
삐휘가 찾는 거.
이거 오나?
걸어줘.
아이, 그렇지, 그렇지. 뭐야?
야호.
섬광탄 진짜 존나 빨리 만들어갔다.
<laughs>
고마워.
어, 끌려간다. 아이씨, 개 같은 거 진짜.
근데
아, 참. 이거 어떻게 피해요 이거. 아이씨.
그냥 웨스커처럼 옆으로 살짝 피하면은 피해지는데.
일단 살렸고.
오케이.
아이고.
됐다, 됐다, 됐다. 가자, 가자, 가자.
나이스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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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그
데드하드 있으시죠?
어.
안 돼.
이거 풀어주.
안 돼.
아이고, 씨발.
예.
어?
뭐야?
나부터 걸겠.
개새끼! 야, 이 새끼야! 오!
어,
오! 오! 형님! 아, 형님!
남준님 나가요.
나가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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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그냥 제발.
오.
제발 그냥 나가면 안 되나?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거기서 이제 쭉 오른쪽으로 가시면 됩니다. 예. 되나 이거? 안 될 것 같은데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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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버텨 버텨 남주 버텨.
지키면, 지키면.
버티랬다. 일단 저 위치 들켰거든요. 기어서 문 쪽으로 가세요 으라케님은.
네. 요거만 안 들면 어차피 뭐.
근데 힐이 다 안 차셨는데.
됐다. 이거 됐다.
어, 나이스인데?
걔만 한번 피하면 된다.
이제 계세요. 이제 계세요.
그건 탐색인데 친구야?
아이고.
나이스. 평타 실수까지.
오, 나이스.
나이스.
나가세요, 나가세요. 저 버리고 나가세요, 그냥. 이거 아,
남주만 나가. 으라케님 놔두고.
저 팽프린트라 이게.
아, 씨발.
Somebody help me, somebody help me, somebody help me.
와,
아, 한 번은 피했는데.
아, 저건 안 되겠네요.
살렸다 이거. 못 살렸다.
오,
렌티. 눈치가 좋네.
거기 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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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자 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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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기어 바로 기어. 절대 못 들어 너.
<laughs> 개멋있어.
쭉쭉 기어 그냥.
뭐야?
반대로 나가세요. 제발.
네.
이따가 제가 나갈 때까지. 나갈게요. 나갈게요.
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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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오케이.
나도 나갈게. 안녕.
나이스.
<laughs>
다 살았잖아 그냥. 응?
이야.
아, 역시 대장이다.
치료하시고 이제 토리님은 조심히 있으면 될 듯. 저 원감 있어서 한번 딱 보고 어차피 제 발전기 터지겠네.
이제 막 끼시면 이제 같이 사시는 거예요, 이제 살인마.
뭐야?
아!
뭐야?
큰 집 돌려주세요, 두 분이서.
이거를? 제가 미끼 역할 한번. 태양권!
아, 눈이 안 보여요.
<laughs> 오, 씨. 오케이.
아, 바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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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꿔.
뭐, 어디 가세요? 에이! 어디로 가는 거야? 뭐야?
아, 대다둥.
엉디자똥. 아, 눈뽕 한번 더 먹어. 아!
킹 받네 진짜.
오케이, let's go.
달리시죠.
Let's go 2라운드.
오케이, 오케이. 이라운드. 반돌림 잡고 끝내야겠다.
여기 맵이 은근히 까마귀한테 괜찮네.
반돌림이 안 보여, 근데.
어? 나 아까 걸린 데 있는데?
입만 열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발자국 거기로 안 찍혔는데 무슨 소리지? <laughs>
<laughs>
어, 나 아직 걸린 데 있는데? 뭐 어디가 너?
저 예수님 아니야 저거? 어디 갔어? <laughs>
어? 에?
어디 갔어? 어디 갔어?
건주님 갈고리 앞에
어디 갔어? 어디 갔어?
지루해졌지롱.
자연스럽게 구라를 치는 모습.
아씨.
아, 진짜 너무 무서워. 아, 진짜
아, 이 사람 어디 갔어 이씨. 이 사람만 빼고 다 보여. <laughs>
아이, 무서워요.
랩실 했어요, 랩실. 정말 쫄보예요.
존나게 무서워요.
어디야? 아이고. 길을 잃었다.
스치기만 해도 나는 위치 들킨다 이제 나는.
발전기도 안 돌리고 다 어디 갔는데. <laughs>
호호. 에이스 신소리 작은 게 이럴 때 또 도움이 되는구만.
그래서 아윌 안 꼈어요?
나? 아이언 안 꼈는데? 나 아이언 안 껴. 어때?
땡님은 너무 크다.
아, 왜 이렇게 안
에이스 신소리 개작지. 이 맛이지.
아까 나 이거 판다 심리전 할 때도 신호대 못 돌렸는데.
<gasps>
아연 아윌이다.
아, 진짜 엄마님, 아, 엄마님이래.
엄마, 아빠, 오빠 다 나오네.
거기 글로 안 가. 응, 글로 안 가.
미션 귀엽게 거시네.
오케이, 올킬로 게임 마무리.
아이, 무서운 까마고.
뭐야?
아, 에이스 어디 갔어?
나 근데 진짜 막 뛰어다니고 있는데?
랩실에 숨어 있는데요?
아, 미친놈아! 이건 아니지!
에이스 돌려내, 내 에이스.
랩실에 있어요, 랩실.
아, 아, 제발. 안녕하세요?
<laughs> 비켜보세요, 선생님. 에이스를 발견했으니까 비켜보세요. <laughs>
나 살고 싶다. 나 살고 싶다.
설마 반대에서 오나요?
문 잡아줄 사람.
거리 뒤지게 안 좁혀지네.
<laughs>
어디세요?
에이스가 아주 발이 빠르구만.
설마 실명 안 들어갔어. 씨. 말이 돼 이게? 뭐야, 라보니야?
아니요? 아래 보고 있었어요.
직진 직진.
나 살려줘! 나 살려줘! 살려줘! 제발 제발 살려줘!
형 좀 엇갈렸다.
자, 저 붙은 아줌마 너무 무서워.
데다드 데다드?
대.
오.
아! 아!
고개 들기에 당했다.
아니 제가 대다라고 하더라고 말라니까. 씨발 심리전이 존나 무너져 내려가.
이제 진짜
판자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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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판자로.
들었다.
나이스.
판자도 아끼고.
이 오락현님 막걸리신데 이거 잡으면 좀 위험하지 않아요?
돌리고.
저게 왜 떨궈지는지 아직도 이해가 안 가는 중.
이쪽 오는데? 아,
나 이거 죽었다. 너무 멀다.
뛰어가야지.
가운데서 봐요.
네. 이 앞마당 쪽으로 갔다.
K장 왔었거든요.
온다, 오는데요? 저 인간 판자! 인간 판자 온!
홀리 쉣.
아니, 나
키 방금 바꿨어?
키를 바꿔가지고 또 헷갈려.
와, 아, 형 잘한다.
그래서 미리 눈뽕 한번 싹 던져주고, 설마 심령 안 뜬 거 확인했고, 나 좆됐고, 판자 있나 여기?
그 안에 있어요.
있네.
우와. 방에는 필요 없어요?
아, 보셨네.
와, 나이스. 어? 안 낚였다. 와, 잘 피한다, 이거.
안돼!
어?
안돼!
그냥 지를까? 모르겠다.
뭐야?
뭐야? 왜 그냥 지나쳐?
뭐야?
개새끼야.
<laughs> 뭐임?
야!
어?
뭐임?